이 디자이너 분이 너무 변태입니다. 제 친구들도 바지를 여섯 개씩. 난이도가 낮아. 그냥 보이는 거 가져와서 그냥 툭 한 거야 이렇게. 여러분, 어나더 오피스 하면 뭘까요? 네, 맞습니다. 산티아고 팬츠랑 바로 이 발마칸입니다. 어나더 오피스 이십오에 발마칸 입어봤는데요. 디테일이 조금 바뀌었어요. 스티치를 제거를 하고 주머니 디테일 따라서 또 스타일이 조금 달라지니까 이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레거시 발마칸 코트 삼 사이즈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이 디자이너분이 변태입니다. 산티아고 마일드 슬랙스 이 사이즈인데 어 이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원단감도 이제 모직 느낌의 산티아고의 핏과 실루엣 그대로 가져오다 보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고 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다가 생각을 했습니다. Tourist 코트인데요. 핸드메이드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가볍습니다. 그러니까 한 겹으로 돼 있어서, 그리고 전체적으로 팔 품이나 이런 것들이 사이즈가 크게 나왔어요. 제가 입은 게 지금 이 사이즈거든요. 근데 일반 코트들은 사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왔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후드도 탈부착 되니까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발마칸 입어봤는데 핏이 이십오 에프더블유, 그러니까 얘네들이랑 핏이 조금 다르다는 거, 기존에 있던 것들이 확실히 사이즈가 넉넉합니다. 좀 더 루즈하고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는 굉장히 취향 차이기 때문에, 나는 근데 사실 이거 두 개 다 갖고 싶다. <laughs> 핏이 깔끔하게 떨어지느냐 좀 더 루즈하게 가느냐, 약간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이 확실히 입어봤을 때 어깨 라인부터 떨어지는 팔 차이가 있으니까 이 실루엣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비교 영상 여기다가 이 옆에다가 한번 비교해보세요. 지금 팔.